안녕하세요, 샡디입니다. 오늘은 셀프 염색으로 시작해볼게요. 뿌리 염색하러 미용실 가는 거 돈 아깝고 귀찮아서 올영 다녀왔어요. 열어보니 생각보다 양이 더 적어서 정말 뿌리 부분만 잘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일본말로 되어 있어. 1A랑 1B를 짜서 놓고, 얘는 뭐야? 염색 후 사용하는 caring gentle pH 샴푸.
이름이 정말
지랄 염병 같은 이름이네.
기네요.
Nourishing micro 모발 care. 그냥 버려도 되겠네.
상여자는 트리트먼트 따위 안 키운다.
Bond repair. 샴푸 전에 쓰는 모발 강화제.
이런 거 챙겨주느니 염색약을 좀 더 주지.
본드라는 말이 마음에 안 들어. 본드. 아, 이거구나. 아, 뭐해. 아, 열고 싶지 않아.
저는 머릿결을 오래전부터 포기하고 살고 있어요. 중요한 건 머릿결이 아니라 머리숱이죠. 괜히 머리카락에 실리콘 성분 발라봤자 생리통만 생기고 좋아지지도 않더라고요. 선명했던 뿌리와 염색모 경계가 많이 풀어졌어요. 위에서 봐도 확연히 다른 게 보이시나요? 잘 된 것 같아 다행이에요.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돈 굳혀야겠어요. 기분이 좋아져서 점심은 뭔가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동네 맛없다고 욕했으면서 또 육바연을 시켰네요. 대체 몸무게는 왜 재본 걸까요? 저는 꿈이 뭘까요? 60kg? 경도 비만?
연어 상태가 영 신선하지 않죠?
역시나 시원찮은 퀄리티에 실망하고 엄청 열심히 먹었어요.
병원에 왔어요. 비교적 잘 지냈지만 생리와 배란 전후를 합쳐 약 2주 동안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비관적인 생각을 하며 보냈어요. 뭘 해도 안 되고 해서 달라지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이건 호르몬 때문에 드는 일시적인 상황이라는 걸 알면서도 막상 일을 할 수 없으니 불안해지더라고요. 일시적임이 아니라 또 장기전으로 돌입할까 봐서요. 하지만 이런 변화에 일일이 약을 바꾸거나 늘릴 수는 없어요. 그냥저냥 이겨내야죠. 사람들 모두 늘 한결같진 않은 것처럼 저도 그런 거겠죠. 오늘 테스트지 결과는 조금 좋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집중력에 도움을 주는 약을 하나 더 처방해 주셨어요. 생리와 배란 증후군으로 집중력 장애가 오는 건 제가 매달 겪는 일이고 자칫하다간 우울장애로 이어지기 때문인 것 같아요. 부디 효과가 있어서 제가 삶의 양분으로 삼는 성취감이 다시 올랐으면 좋겠어요. 저는 집에서 혼자 프리랜서로 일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는 것처럼 강제성이 있진 않아서 일을 못하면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다는 압박감에 시달리는 편이에요. 멈춰있지 않고 무언가를 했다는 성취감에 유독 집착해요. 직장 다닐 땐 출퇴근을 하는 것만으로 이미 큰 일을 해낸 거라 이런 압박에 시달리진 않았는데 저처럼 무계획형 인간이 프리랜서를 한다는 건 이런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한 만큼 받는 직업이라 보이는 성과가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또 컴퓨터 앞에 앉아 멍하니 있는 내 모습을 생각하니 집에 가기가 싫어요. 멀리 돌아가는데도 버스를 탔어요. 그런데 버스에서 또 멍 때리다 정거장을 잘못 내렸는데 그 동네에 맛있는 생크림빵이 있지 뭐예요? 이 빵 만나는 거 쉽지 않은데 이거 사려고 잘못 내렸나 봐요. 완전 데스티니.
그치. 빵이 이렇게 포슬포슬해야지, 빵이. 그렇지.
동그란 카스테라 겉면에 생크림을 뭉쳐 카스테라 가루를 범벅해 놓은 빵. 다들 무슨 빵인지는 아는데 정확한 이름은 모른다는 그 빵. 얼마 전에 친구랑 이마트에서 샀다가 약간 실패했던 빵이기도 해요. 이마트 거는 빵이 푸석푸석하고 질긴 데다 크림도 너무 조금이었어요. 역시 이 빵은 동네 개인 빵집이 잘해요. 빵으로 점심 통치려 했는데 부드러운 걸 먹으니 강력한 게 땡겨서 간짬뽕하고 틈새라면 사왔어요. 병원 다녀온 날이니까 보상은 넉넉히 해야죠. 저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해서 500ml에서 물을 좀 덜어내요. 0.1초라도 빨리 끓으라고 수프 먼저 넣어줘요. 틈새라면은 파김치가 유독 잘 어울려요. 어디는 푹 익고 어디는 덜 익으라고 젓지 않고 그냥 끓여요. 식초를 한 스푼 넣으면 새콤하고 면이 쫄깃해져요. 새로 추가된 신경안정제는 부작용이 적은 대신 효과가 오기까지 2, 3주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그쯤이면 또 생리기간일 테니 효과가 있을지 지켜봐야겠죠. 저는 계절이 바뀌는 게 좀 무서워요. 이번 봄도 잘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제 사주에 역마살이 있어서 풀어주는 게 여러모로 좋대요. 이번엔 문득 내가 너무 집에만 있어서 일이 잘 안 풀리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날이 따뜻해지면 밖에 나가 있는 시간을 늘려서 저한테 있다는 그 역마살을 푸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그때까진 창가에서 일하는 시간을 늘려 햇빛이라도 많이 쐬려고요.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